안녕하십니까? 진천 사진작가협회 석길령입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제9회 생거 진천 예술제를 통해 여러분을 뵙게 되어 인사드립니다. 진천 예술 발전을 위해 애쓰시는 김영철 예총회장님과 아낌없는 관심과 후원으로 예술인의 사기를 북돋워 주시는 송기섭 진천군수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다양한 순간을 담아내기 위한 창작 활동에 고생하신 진천 사진작가협회 회원님들께도 아낌없는 찬사를 보냅니다. 삶의 순간들과 스치는 풍경을 포착하고 마음속으로 그려내는 사진예술은 예술로서뿐만 아니라 기록과 자료, 그리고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장르입니다. 이에 무한한 자부심을 가지고 더욱 열정적으로 작품 활동에 정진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결실의 계절로 접어드는 바람이 아침 저녁으로 서늘함을 느끼게 합니다. 모든 분들의 건강을 기원하며 늘 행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